인재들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경남의 일자리 상황판을 알려주고 살판나게 하는 일판살판 시간입니다.
음, 음, 음.
한국폴리텍대학 진주캠퍼스 자동화 시스템과 이순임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은 자동화 시스템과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예정인데요.
음,
최근 세계 최대의 패스트푸드 체인점인 맥도날드가 이 자동화 시스템이 갖춰진 매장을 미국 텍사스주에 오픈을 했습니다. 이런 자동화 시스템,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음.
먼저 자동화 시스템, 이걸 뭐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그 텍사스주 달라스 옆에 있는 포트워스라는 한국 사람한테는 정말 <laughs> 생소한 도시의 매장을 열었는데요.
예.
아직 진주에서는 이 서빙 로봇도 잘 없잖아요.
좀 드물죠.
예, 그래서 좀 부럽기도 하더라고요.
예.
근데 여튼 뭐 이런 시대는 곧 올 거라 생각을 하고요. 지금 자동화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자동화 기술은요, 다른 기술의 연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술을 만들 때 이게 한 부분에 이제 쓰기 위해서 만드는데 이걸 딱 그 부분에 쓰는 게 아니라 응용을 해서 다른 부분에서 개발된 기술들을 다 모아서 비빔밥처럼 만들어내는 게 저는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찰떡 같은 비유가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기술과 장비 모든 게 합쳐진 어떻게 보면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점을 좀 대체하는 또 분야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사무 자동화, 공장 자동화 이렇게 자동화라는 말 사실 많이 쓰잖아요. 우리 주변에 자동화 시스템 어떤 게 있을까요?
아마 우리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보실 수 있는 건 엘리베이터입니다. 예, 오늘도 타고 오셨죠?
예.
예, 그리고 뭐 자동문, 그리고 뭐 도로 신호등, 그죠?
예.
그리고 우리 아파트에 들어가 있는 뭐 전기, 가스, 방범 시스템 다 자동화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기, 이 전기도 다 자동화로 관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주차장에 있는, 뭐 우리 건물에 있는 주차 관제 시스템, 그다음에 공항에 있는 수화물 시스템 다 자동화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또 요즘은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 다 키오스크 주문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 키오스크 다 이런 로봇, 서빙 로봇도 다 자동화 시스템에 들어갑니다.
예. 이 정도면 자동화 시스템이 아닌 걸 찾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 정도로 우리 생활에 굉장히 밀접히 가까이 있네요.
예, 음, 음. 네, 맞아요. 자동화 시스템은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이제 너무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마 절대 없어지지 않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런 자동화 시스템이 우리 일상에도 많지만 실상은 우리 산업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산이나 물류 자동화가 자동화에서는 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꽃이다.
예.
예.
우리나라가 세계 10위의 제조 강국이잖아요.
예.
이 제조 강국을 한 40여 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자동화 시스템인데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발빠르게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나라예요.
음.
그래서 우리 뉴스에서 보시면 로봇이 자동차 만들고 뭐 반도체 회사에서 그 로봇이 이렇게 반도체 만드는 거 보셨죠?
네네, 볼 수 있죠.
그게 다른 나라가 아니고 우리나라 거예요. 예, 사람들 그거 저 다른 나라 아닌가 하지만 우리나라, 예, 그렇죠.
아, 우리 기술이군요.
우리나라 회사예요.
예.
예, 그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반도체 생산을 세계 1, 2위를 항상 다투고 그리고 자동차 생산도 세계 빅5에 우리나라 그 현대 기아차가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생산의 가장 밑바닥에 생산 자동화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우리나라의 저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제조 강국이 될 수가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음.
근데 이렇게 자동화가 되면 뭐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력을 높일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좋겠네요.
그렇죠. 단순히 보면 우리가 자동화가 들어오면 고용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이 인력 관리를 이게 좀 유연하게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경쟁력 있는 생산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래서 더 회사에는 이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은 주 5일을 일을 하지만 자동화 시스템은 주 7일, 24시간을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면 사람은 이제 무엇을 하느냐? 사람은 더 전문적인 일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특히 제조업에서는 이제 이런 공간의 이동이 좀 많아요. 소재 이동도 있고 공정 간 이동이 많은데 이런 공정까지 다 사람의 인력이 들어가면 이제 인력 소모가 너무 많은 거죠.
음.
그래서 사람은 전문적인 일을 하고 이런 비전문적인 일은 이제 로봇에게 맡기는 시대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일자리의 질을 좀 높일 수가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자동화 시스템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요. 이런 시스템을 좀 개발을 하는 건가요?
음.
어떤 공부를 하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이제 전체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부분을 배워야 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먼저는 저희는 이제 이미 개발되어 있는 장비를 하나로 묶는 게 제가 자동화 시스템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미 개발되어 있는 그런 장비들을 다루는 방법을 먼저 좀 익히게 됩니다.
예. 음.
그래서 먼저 1학기 때는 우리가 전공 뭐 이게 필수라고 해야 되겠죠. 예, 전공 필수적인 과목으로 좀 재미가 없지만, 예, PLC나 뭐 공유압, 그다음에 전기, 서보, 센서 제어, 뭐 이런 일반인들이 저러면 아이 뭐지 하는 이런 과목들 좀 배웁니다.
네.
그리고 이제 2학기가 되면 이걸 다 이제 비빔밥처럼 다 엮을 수 있는 우리가 프로젝트라는 이제 과제를 하게 돼요.
음.
예, 1학기 때 배웠던 이런 기술들을 잘 엮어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는 이제 그런 과정, 그런 이제 학습 방법인데요.
프로젝트, 예.
저희가 학생들한테 직접 너희들 어떤 프로젝트 할 거야? 이렇게 선택권을 주죠. 그럼 그 학생들이 그 프로젝트를 개발을 해서 직접 만들어 봐요.
네네.
만들어서 이제 그 제품이 움직이는 것까지 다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 좀 라디오니까 보이는 라디오지만 제가 뭐 가지고 올 수는 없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 네. 예.
진주 자동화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영상도 있고요.
진주 자동화.
뭐 사진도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무엇보다 이렇게 앞으로 경남의 기업들이 자동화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면요.
음.
취업 전망도 좋겠네요.
그렇죠. 이 자동화는 지금 뭐 꾸준하게, 아주 꾸준하게 취업이 잘 되고 다 취업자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노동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워크넷이라는 사이트 있잖아요.
음,
그죠?
예.
그런 사이트나 민간 구직 사이트에서 이렇게 자동화로 이렇게 직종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취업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음, 어, 예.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뭐 베트남, 동남아시아, 미국, 유럽 이런 각지에 있는 기업들도 다 자동화로 지금 변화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이런 자동화 변화하는데 우리나라 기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런 쪽에 가서 우리 인력들이, 우리 엔지니어들이 다 자동화 장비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워낙 이런 게 세계적인 추세다 보니까 해외로 취업도 가능하다고요.
음. 예. 아직까지 제가 직접적으로 보낸 케이스는 없지만 학생들이 회사에 취업을 하면 출장을 정말 많이 가요. 예.
어,
그래서 뭐, 우리가 지금 해외에서 굉장히 자동화, 우리나라가 자동화 제가 생산 아까 그 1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강국이라고, 예.
예. 그래서 어떤 나라든지 자동화 장비를 하면 우리나라가 정말 많이 갑니다. 예. 많이 가게 돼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자동화를 넘어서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스마트 팩토리까지 가고, 그리고 지금 아직은 우리나라는 초기 단계지만 스마트팜까지 가게 된다면 자동화의 전망은 아주 맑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예. 아주 날씨가 맑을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진주폴리텍대학 진주캠퍼스 자동화 시스템과의 취업 현황은 어떻습니까?
예. 음.
대부분 어디로 취업을 하죠?
예, 지금 최근 한 3년간을 보시면 한 80% 이상 다 나오고요.
예. 어,
그리고 자기가 취업을 희망하는, 자동화 분야로 취업을 희망하는 친구들은 그래 100% 취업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00% 취업을 한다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취업은 뭐 진주도 있고 창원도 있고 이 근방으로 취업을 많이 해요. 한데 이 자동화는 이 지역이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회사는 진주에 있지만 그 출장은 전국으로 다니고요.
음,
또 글로벌하기 때문에 전국으로 세계로 출장을 다니기 때문에 그 지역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러면요, 취업을 한 사례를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아, 예. 저는 이 좀 뭐랄까 취업 사례 그러면 약간 좀 특별한 케이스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특별한 것보다 평범한 우리 이웃집 청년들이 이게 튼튼한 회사에 취업하는 게 참 보기가 좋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그런 거 좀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 올해 저 졸업할 예정인 학생인데요.
예. 네.
31살이고요. 이 지역에 있는 전문대 기계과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31살이니까 경력이 약간 있겠죠.
음,
그런데 자기 미래의 비전을 생각해서 지금 앞에 하고 있던 일을 그만두고 저희 학교에 들어와서 1년간 공부를 하고 작년에 이제 로봇 회사에 인근에 있는 로봇 회사에 다시 취업을 했습니다.
음, 어, 어,
예.
정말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는 걸 여실히 느낄 수가 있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 학생 참 기억이 나는 학생인데 19년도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 <laughs> 들어왔던 학생이었는데요.
예.
이 친구는 이제 4년제 디자인 계열 그 다니다가 중퇴를 했어요. 예, 중퇴를 하고 저희 과에 들어와서 이제 자동화 시스템 배웠어요.
음.
배우고 취업을 그 해 했습니다. 했는데 이 친구는 너무 이제 친구가 명랑해요.
어.
그래서 회사에서 해외 출장 너무 많이 보내는 거예요.
해외로.
예, 그래서 뭐 언제는 아, 교수님 저 중국 가요.
예.
저 다녀왔는데 다음 달에도 베트남 가요. 그리고 다음 달에 저 교수님 헝가리 가요.
어.
그러는 거예요.
<gasps> 너무 부러운데요?
예, 그렇죠.
<laughs>
그래서 헝가리는 헝가리 어떻게 가는 거야? 내가 물어봤더니 우리나라 이제 모 대기업이 헝가리 그 부다페스트 인근에 물류 공장을 짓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예, 거기서 이제 3개월 가량 일을 했고 거기서도 주 5일 근무를 했대요.
네네. 음.
그래서 주 5일 근무를 하고 주말에는 인근을 관광을 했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3개월 동안 일도 하고 해외 여행도 하고 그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예. 예. 뭐 본인이 하고 싶은 일도 하고 해외여행도 하고 뭐 일석이조네요.
예, 그렇죠.
너무 부럽습니다.
예, <laughs> 저도 너무 부럽더라고요.
<laughs> 예. 그런데 앞으로 이 자동화 시스템이 좀 대중화가 되면 사람이 하던 일을 결국은 기계가 대체하게 될 텐데, 뭐 앞서 잠깐 언급을 하기도 했지만 이게 기업만 좋은 건 아닌지 기업이 고용을 줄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거든요.
음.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 부분은 사실은 저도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그래서 로봇으로 대체되는 일자리가 이제 많을 거라는 거는 저도 느낌이 옵니다.
예.
하지만 이런 이제 우리가 간단한 일들 있잖아요. 이런 일들을 비숙련 일자리라고 하는데요.
음.
이런 비숙련 일자리는 정말 급속도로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비관적인 거는 이런 중숙련 일자리라고 하는데 그런 일자리들도 점점 더 사라질 전망이고요.
음.
그런데 저는 이런 속에서 우리 한국폴리텍 대학이 있는 이유가 이런 세상이 변하는데 대응하기 위해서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우리 대학에서 뭐 자동화를 안 가르친다고 해서 자동화 인력을 배출하지 않는다고 해서 기업들이 자동화로 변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세상은 지금 절대로 자동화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음.
현대 기아차가 지금 다 로봇으로 자동차를 조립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의 고용 증대를 위해서 그 로봇을 다 철거하겠어요?
예. 음.
하지 않을 겁니다.
음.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일자리 감소에 대비해서 자기의 직업 능력을 저는 되려 개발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뭐 이 로봇 시대니까 로봇을 배우시고 그리고 자동화가 오니까 이 자동화를 배워서 자동화를 설계를 하고 개발을 하고 이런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익히는 것이 저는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대학에서는 이런 4차 산업혁명 일자리 변화를 대비를 해서 이제 우리 전 국민한테 공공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한국폴리텍 대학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폴리텍 대학 오셔서 직업 능력 개발을 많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한국폴리텍대학 진주 캠퍼스로 또 상담을 하시면 이러한 진로 상담까지도 이제 가능한 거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담 받으셔서 미래가 좀 밝아지는 걸 <laughs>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교수님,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판살판, 오늘은 한국폴리텍대학 진주캠퍼스 자동화 시스템과 이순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